네, 에코프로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시장이 지금 조정이 나오면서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에너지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을 해줄 것으로 좀 예상을 해봅니다. 조정 구간은 뭐예요? 이차전지겠죠? 에너지라고 하면 신재생 에너지도 같이 보셔도 되는데 일단은 이차전지 에너지 관련주들이 주가는 이제 더욱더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보시는 게 로봇주죠. 로봇주 같은 경우에 주가 쭉, 쭉 급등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잖아요. 쉬는 거 없이 그냥 쭉쭉 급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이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지금 전기에너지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에스에스 저장장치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 뭐야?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와서 지금 한 번에 거의 몇 프로 갔니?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가 매수하고 나서부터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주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잠깐 조정일 뿐이에요. 왜 조정이죠? 시장 조정이 아니라 에코프로에 대한 조정입니다. 에코프로는 사실상 지금 시장 조정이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빠지니까 에코프로도 빠진다. 어느 정도 영향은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빠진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에코프로든 이차전지 관련주든 지금 주가는 계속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을 연, 어, 어, 변함없이 계속 유지하고 갈 거고요. 지금 자리에서 앞에 보시면 매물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 매물대를 터치해주는 영향, 이 매물대에 있는 매집, 매물을 매집해주는 구간이죠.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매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왜? 주가 여기서 오랜 기간 매집을 해주고요. 반등을 해줬는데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시간이 없었어요. 얘가 눌러주고 뭐 이렇게 반등한 게 아니라 여기서 쭉쭉 올라가면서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터치를 해주죠. 그러면 여기 물려있던 애들에겐 뭐예요? 빠르게 본전과 뭘 줬죠? 수익을 줬죠. 그러면 여기 물려있는 분들도 여기 물려있는 분들도 지금 자리가 무슨 자리예요? 수익 자리예요. 또는 본전 자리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매도를 엄청나게 할 거라고요. 여기서부터는 주가 조금만 이상해도 매도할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뭐 한다? 주가 흔들어주는 게 맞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뭐라 했냐면 지금 주가 여기서 급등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주가 흔들어줄 거니까 우리가 박스를 치고 이 구간에서 박스를 치고 뭐 한다? 저점 매수하자. 그리고 반등할 때 익절하고 또 내려올 때 저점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자라고 하면서 여기서 박스를 치고 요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 구간이죠. 요 구간. 그래서 요 구간 박스 치고 중심가를 딱 잡은 다음에 딱 잡고 중심가 잡고 뭐예요? 주가 내려오면 매수, 반등할 때 익절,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여러분들 참 짧게나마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코프로는 시장에 관심을 받기 전부터 받기 전부터 저는 에코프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냥 말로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날 날짜 보시게 되면 여기죠? 시월 십오일. 자, 예전 영상 보시면 시월 십오일 날 제가 뭐라고 하냐. 자, 한번 잠깐만 오 초 정도만 들어볼까요? 지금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냐? 매수할 수 있죠. 자, 여러분들 단기로 하세요? 아니면 스윙으로 하세요? 포지션에 맞게끔 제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일단 스윙 관점에서는 지금 매수 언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자, 지금 여기까지 볼게요. 뭐라고 하죠? 포지션에 맞게 제가 타점을 드린 건데 지금 자리 시월 이십일일이었나? 시월 이십일일. 어, 시월 십오일이네요. 시월 십오일. 요날이죠, 요날. 요날, 요 전날이네. 와, 진짜 타점 지렸다. 아, 죄송합니다. 아, 표현이 좀 그랬네요. 요날 십오일날, 시월 십오일. 시월 십오일. 여러분들 이날, 아이고, 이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음, 여기는 언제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다. 단, 아, 뭐냐, 단기 스윙이든 스윙이든 단타든 여기서는 언제든 매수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방금 보여드렸죠. 그리고 나서 삼성 에스디아이랑 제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 비엠, 그다음 삼성 에스디아이 그렇게 영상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올려드렸어요. 근데 주가 상승을 했죠. 그럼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또 뭐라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이제 신뢰가 조금 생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얘기할게요. 주가 반등할 건데 전고 라인까지 주가 여기서 한 번도 쉬어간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주가 뭐 할 거라고 여러분들 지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주가는 횡보하다 갈 거다. 그러니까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여긴 뭐 하는 자리예요? 아, 매집해주는 구간이구나. 자, 이 매집해주는 구간에서 뭐예요? 주가 계속 거래 들어오잖아요. 상승시켜놓고 제가 이 패턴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가를 상승시켜놓고 옆에서 이렇게 펄럭이는 거를 저는 뭐라 그러냐? 깃발형 패턴이라고 합니다. 깃발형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시키고 상승시킨 구간에서 횡보한다는 건 세력이 뭐예요? 급하다는 거예요. 음, 매집이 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구간에서 매집이 끝나면 주가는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자, 세력의 의도를 아, 물어볼 때 자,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중심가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횡보를 해요. 이건 뭐예요? 세력이 급해요? 안 급해요? 안 급하니까 돌아서 가겠다는 거죠. 근데 주가 상승하고 눌러준데 이 바닥에서 매집을 해요. 그럼 주가 뭐예요? 안 가겠다는 거죠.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세력의 의도예요. 그러면 지금 주가 상승이니까 눌리질 않아요. 상승해놓고 그냥 횡보를 이렇게 때려봅니다. 저는 이거를 그래서 깃발형 위에서 펄럭인다. 그러다가 네, 바람 타고 쭉 날아간다 해서 저는 깃발형이라고 하는데 이건 지금 자리가 뭐예요? 깃발형. 여기서 주가는 뭐한다? 횡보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는 매수가 가능하다. 자, 그럼 아직 에코프로 아직도 매수 안 하신 분들 혹은 지금 자리가 무서워서 매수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보시면 지금 자리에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매수하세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양봉 매수할 때 일 차 매수 했잖아요. 일 차 매수하시면 주가 떨어질 때 뭐예요? 여기 보시면 요 구간에서 뭐예요? 잠깐의 조정이 있었죠. 잠깐의 조정. 그렇기 때문에 만약 눌린다라고 하더라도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우리는 잠깐의 조정 구간에서 또한 눌림 타점 잡아볼 수 있고요. 주가 또 여기 떨어진 육만 원 구간에서 또 눌림 타점 잡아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떨어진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나 칠만 원 구간까지는 터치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진행한다라는 분, 관점에서 분할 매수로 가능합니다. 그럼 어디까지 갈 거냐, 어디까지 갈 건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타점부터 작성을 해 놓을게요. 자, 뭐 한다? 양봉, 종가, 매수, 가능, 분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영상을 오늘 보신 분들 십일월 오일 날도 아니 고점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아니요, 너무 고점 아닙니다. 지금 시장이 코스피가 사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뭐예요? 지금 지지해주고 있잖아요. 얘 지금 코스피만큼밖에 안 빠졌어요. 보통은 더 빠집니다. 지지해주고 있고 요 구간은 원래 얘가 흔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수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수를 그렇게 크게 어, 지금은 상관할 필요가 없다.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박스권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음, 요 구간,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 걱정하셔도 염려하셔도 네, 그때 가도 늦지 않는다. 그때 가서 염려하셔도 늦지 않는다. 그러면 주가 이렇게 깃발형으로 세워놓고 횡보하다가 주가는 또 어떻게 될까요? 요 구간에 대해서 제가 선행 차트 하나 다른 종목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여러분들 먼저 우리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저에게 정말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지금 양봉에 매수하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에코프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에코프로 십일만, 십만 오천 원 돌파할 때, 자, 에코프로 십만 오천 원 절반 매도할지 또는 전량 매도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할지 제가 매수 또 매도 관점에서도 실시간으로 에코프로가 반등할 때도 익절 관점에서 익절 타점 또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참고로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제 핸드폰 번호를 공개해 놨습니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니까요. 네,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두 글자 네, 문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실시간 매수 타점, 실시간 익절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에코프로 관련한 실시간 뉴스가 있잖아요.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전달해야 되는, 자, 아무래도 이차전지 뉴스들이 많이 나오죠. 긴급한 네, 속보, 소식이 있다면 만약에 호재가 있다라고 하면 에코프로 땡땡땡 호재로 인해서 지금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또는 악재가 있다라고 하면 에코프로 땡땡땡 악재로 인해서 지금 전량 매도라고 문자를 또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구독자 관심 종목 있죠. 요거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보고 있는 종목들인데 이 종목에 대해서도 타점이 왔을 때, 그 다음에 또 어, 관련된 긴급한 소식이 있을 때도 문자 나가니까요. 여러분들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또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왜 무료로 진행을 하냐? 제가 십만 구독자가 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 유튜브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참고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네, 구독 때문에 벌써 이만 명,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덕분에 벌써 이만 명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뭘 하나 이벤트를 준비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보면 제가 차트 쓰는 거 보시면 이평선하고 거래량 거래대금밖에 없죠. 근데 유일하게 노란색 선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거 눌림, 타점 검색기인데 다른 데 가시면 눌림 타점 검색기 파는 데도 없을 뿐더러 판다고 하더라도 막 살 때, 아니, 이거 적용해야 되는 수, 수칙, 수, 뭐냐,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어, 이거 실력 없어도 되고요. 조건도 없습니다. 만약에 조건을 걸자면 여러분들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 자동 매도 걸어 놓으세요. 자동 매도. 그거 말고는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수익 계좌 하나 만드셔서 수익 계좌 딱 만들어서 신호가 나왔잖아요. 매수하세요. 신호가 나오고 매수하면 어떻게 되냐? 신호 나오고 매수했더니 주가 십삼 퍼센트 갔죠. 오 퍼센트 자동 매도 걸어 놓으라고 했죠. 그럼 매도 됐겠죠. 자, 여기서도 몇 프로예요? 여기서도 팔 퍼센트, 육 퍼센트 갔죠. 여기서도 네, 십오 퍼센트 갔죠. 그냥 오 퍼센트 자동 매도 걸어놨으면 내가 수익 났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네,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주가 상승했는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실력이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여행을 가시거나 주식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든 게 여행일 거예요. 여행 가서 내가 종목 물리면 어떻게 하지? 이건데, 여행 가실 때도 그 전에 수익 계좌에다가 요거 종목 사놓고 그냥 놀다 보면 어느 순간 익절이 돼 있을 겁니다. 왜? 눌림 타점이니까 위치도 여러분들 부담되는 위치가 아니잖아요. 매수하는 위치도. 그렇기 때문에 요 눌림 타점 검색기 조건도 없습니다. 실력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laughs> 어, 자, 매매만, 매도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답장은 이렇게 갈 겁니다. 설정하는 방법, 설정값 있고요. 이대로 그대로 따라하셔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이벤트 기간에 지금 여러분들 언제까지 제가 이벤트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호라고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삼십 초면 됩니다. 삼십 초, 삼십 초도 안 걸리는 시간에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니까요. 신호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이걸 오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끝날 것 같으니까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거는 이 주 또는 삼 주 있다가 문자 발송될 예정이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이 신호검색기, 어, 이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제가 비교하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요, 요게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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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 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에코프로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는 지금 여러분들 쭉 차트를 당겨보면 와, 바닥이에요, 바닥. 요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수정 주가 좀 사, 사용할게요. 주가 수정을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자, 지금 에코프로 어디라고요? 주가 바닥입니다. 지금 바닥에서부터 주가 하락하던 주가가 반등을 해주는데 하락한 구간의 중심가까지 주가 상승을 해주세요. 그렇다는 건 눌러주더라도 다시 한번 재반등을 해주겠다. 내려온 길에 중심가까지 이제 매집이 충분히 됐으니 여기서 횡보하다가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 눌러줬다가 반등을 할 건데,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래요. 주가는 횡보하다 반등할 확률이 높다. 주가 이 구간에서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 놓으면 요 앞에 또 매물대가 남아있죠. 이 매물대를 매집하러 주가는 뭐한다? 상승, 횡보하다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저는 그 관점에서 지금 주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저랑 똑같은 관점에서 지금 타점을 잡아보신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도 늦지 않았다. 그러나 양봉, 종가 양봉에 매수 가능하고 주가의 흐름은 횡보하다가 결국 어떻게 상승을 할 건데, 자, 이런 자리에 있는 게 뭐가 있었죠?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자, 이런 자리에 있는 게 뭐예요? 주가 이렇게 딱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됐죠? 자, 여기 보면 자, 하락하던 데서 주가 어, 횡보하고 박스 치면서 횡보하고 주가가 끌어올렸죠. 급등을 했죠. 그러고 나서 흔들어요. 그죠? 흔듭니다. 왜 흔들어요? 앞전에 있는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 매물대를 매집하기 위해서 주가가 흔듭니다. 흔드는 게 끝나면 이 박스권만큼 흔든다라고 했죠. 그러면 지금 뭐냐, 에코프로는 어디요? 지금 이 자리잖아요. 박스권 중심가보다 하단에 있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뭐예요? 양봉이 나올 때 매수하자라고 하죠. 그럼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땅땅땅 상승하는 거 보이나요? 상승 보이나요? 이렇게 주가 상승하잖아요.
매물대 매집 소화하고 나니까 주가가 뭐예요? 상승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에코프로는 어떻게 돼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박스를 치고 박스를 치고 바닥에서 박스 치고 반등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뭐 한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처럼 주가 횡보하다가 급등이 나올 거다. 이런 자리가 또 있죠. 또 뭐가 있더라? 한화오션? 한화오션? 한화오션인가? 클로봇인가? 어, 맞네. 여기도 있네요. 주가 이렇게 뭐예요? 바닥에서 박스를 치고 이렇게 얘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자, 여기도 보면 오랜 기간 바닥에서 박스를 치고요. 주가 이렇게 쭉 깃발 형태로 나 올라갑니다. 깃발 형태 말씀드렸죠. 주가하고 횡보, 흔드는 걸 깃발 형태라고 말씀드렸죠. 주가 쭉 올라가요. 그러고 나서 뭐예요? 흔들어줍니다. 그래서 쭉 흔들어줘요. 쭉 보면 흔들죠? 뭐예요? 주가 상승시키고 여기서 박스 치면서 흔들잖아요. 흔들고 나니까 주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주가 쭉 봤더니 상승, 상승, 상승 이렇게 보이시나요? 박스를 결국 오랜 기간 얘도 횡보해도 결국은 박스 횡보해주고 상승 이렇게 위에서 횡보해주니까 뭐예요? 급등이 또 나오죠. 이런 식으로 주가의 흐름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 지금 흔드는 건 당연한 구간이에요. 당연히 흔드는 거니까 여기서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여기서 누군가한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섭다라고 하시면 저는 괜찮았습니다. 저 구독 한번 해주세요. 제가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영상 올라오는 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구독하셨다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도 네, 제가 여기 문자 타점 올 때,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올 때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뭐 걱정되는 부분 있으면 여러분들 어차피 흔들어주는 구간이니까 너무 여기서 조급해만 하지 마세요. 아셨죠? 조급해하지 않으시면 수익은 납니다. 결국 지금 시장에서 뭐예요? 조급해서 미리 내 본전이 안 왔는데 그냥 손절하고 난 다른 걸로 갈아탈래 하시는 분들이 손절을 보는 거고요. 손실을 입는 거고, 그냥 여기서 샀더라도 빠지더라도 버티신 분들이 결국은 수익을 먹고 익절까지 하는 그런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대장주, 대장주 아니어도 돼요. 대장 테마, 대장 테마 위주로만 매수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고, 이차전지는 뭐예요? 지금 top 오 안에 들어와 있는 대장 테마입니다. 일 등이 뭐죠? 로봇, 이 등이 누구죠? 원전, 삼 등이 뭐예요? 반도체, 사 등이 뭐예요? 조선, 오 등이 뭐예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렇게 나눠보면 되겠죠. 근데 이차전지가 지금 뭐예요? 원전과 조선을 넘어서서 로봇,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시장 삼 위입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쫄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신청해 주셔야 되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무료 이벤트 중일 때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삼십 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요. 아셨죠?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